안녕하세요. 쿠킹스타 박혜경입니다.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 알배추전입니다. 봄동전, 알배추전 몇 개 올라갔지만 요즘에 또 해먹고 있는데 너무 신박하고 쉽고 맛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게요. 따라 보세요. 알배추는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만큼 준비하시면 됩니다. 7장 저는 준비했고요. 어떻게 하시냐면요, 너무 두껍게도 너무 가늘게도 썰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굵지도 얇지도 않게 채를 써시고요. 윗부분만 우선에 소금을 살짝 넣고 절여줘요. 준비해 놓고요. 오늘 배추가 좀 많게 할 거예요. 가루가 조금 작게. 여러분, 제가 이거를 근수를 달래다가 일부러 안 달았어요. 선수들 만들어 드릴게. 메밀가루예요. 메밀가루. 있어서 써버리기 위해서 넣어봤더니 맛있어요. 그냥 맵쌀 가루예요. 2개 정도. 메밀가루가 중간 공기에 요 정도 남겨놓고 했어요. 아주 수북이는 아니에요. 물은 사실은 가루에 1대2를 써줘야 되는데 해보는 거예요. 자, 아까 메밀가루 정도만 물을 넣어봤어요. 이거는 약간 줄줄 흘러야 되거든요. 그러지 않으면 맛이 없어요. 자, 돼요. 그죠? 이러면 안 돼요. 조금 더 흘러야 돼요. 달걀 하나만 쓸게요. 달걀 넣으면 약간 묽어지긴 하지만 마음에 안 들어요. 조금만 더 쓸게요. 왜냐하면 쌀도 2스푼을 썼기 때문에 물을 조금만 더 넣을게요. 그리고 배추는 꽉 짜서 넣을 거예요. 그냥 요것만 해도 맛있어요. 근데 저는 여기다 소 불고기를 넣어봤어요. 그리고 냉동고에 가득 있는 소 갈아 놓은 거 있지요. 그냥 민찌라고 하는 거 좀 넣었어요. 자, 갈아 놓은 걸 색깔이 이래도 그냥 굉장히 싱싱한 거예요. 냉동실에서 꺼내서 씻었더니 이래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만큼 넣으세요.
이렇게 좀 넣어주시고요. 아이들은 소고기 때문에 무지하게 맛있다고 난리 났습니다. 애들도. 자, 여기다 대파하고 저는 실고추 조금 넣을 건데 여러분들은 붉은 고추 넣으셔도 되고요. 실고추 넣으셔도 됩니다. 실고추 샀는데 안 먹어져요. 그래서 좀 넣어봤더니 매력 있었어요. 그냥 붉은 고추 넣으셔도 됩니다. 잘게 다져서 넣으세요. 조금 넣어주고 대파 은근히 많이. 자, 살짝 돼요. 근데 이제 배추를 넣고 마지막 할 거예요. 여기는 지금 간이 전혀 안 됐는데요. 여기다 구시다 조금 쓸게요. 구시다 조금만. 자, 많이 절여졌네요. 소금을 조금만 더 쓸게요. 빨리 절이게. 이렇게 해서 한 5분 있다가 물 짜볼게요. 잘 절여졌네요. 혹시 짜면 안 되니까 물을 조금 붓고요. 짜버릴 거예요. 그리고 배추가 살짝 뭐라 그럴까? 맛없는 맛이 있어요. <laughs> 그것도 잡을 겸 한번 해주면 좋아요. 아주 비율도 좋고 굉장히 잘 됐어요. 새콤달콤한 만두간장에 찍어 드시면 굉장히 맛있는데 어쩔 때는 그냥 먹어야 고소하고 맛있거든요. 그럴 때는 간장에 찍어 드시는 게 싫으신 분은 이때 간을 맞춰 주셔야 돼요. 너무 싱거우면 맛이 없거든요. 아셨죠? 싱거운데 저는 오늘 간장에 찍어 먹을 거기 때문에 그냥 할게요. 저는 수많은 팬을 써봤지만 철팬처럼 좋은 팬을 지금까지는 못 봤어요. 그런데 철팬이 어려우신 분들, 또 이쁘지 않아서 녹나는 게 싫어서 이런 분들이 계속 스타우브 같은 팬 원하셔서요. 제가 지금 800도씨에서 보내왔는데요. 신상품입니다. 제가 지금 컨펌하고 있어요. 이것도 이제 인체에 전혀 무해하고 법랑으로 코팅했습니다. 이 재질도 예열을 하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예열을 지금 벌써부터 하고 있었고요.
이거 긁히면 상처 나지 않아요? 혹시?
쉽게 긁히지 않아요. 근데 이제 철팬보다는 조금 조심하셔야 돼. 철팬은 막 함부로 써도 괜찮고요. 우그러져도 그런 상태에서 쓰셔도 상관이 없지만 법랑 재질이니까 이거는 떨어뜨리거나 깨지면 안 됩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자, 예열 잘했더니 철판보다는 훨씬 쉬워요, 관리하기가. 제가 충분히 확인하고 좋으면 여러분들께 소개할 거예요. 와, 열 전도율 너무 좋습니다. 왜냐하면 요 밑에는 철이니까. 기름을 조금 놔서 쓰세요. 예쁜 거를 좋아하시는 주부들이 또 많이 계시고, 저도 사실은 예쁜 거 좋아요. 근데 철팬은 굉장히 많은 장점이 있기 때문에 별로 이쁘지 않은 거 감안하고 <laughs> 실용적으로 좋으니까. 잘 됐어요. 한번 먹어볼 거예요, 여러분. 반드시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구셔야 맛있습니다. 이게 끈기가 없는 가루잖아요. 메밀이나 쌀이. 그래서 살짝 갈라져요. 이쁘게 사진 찍어야 되니까 하나 붙이고 먹어볼게요. 여러분, 저는 만두 간장을 항상 만들어 놔요. 떨어지면 만들어 놓고 떨어지면 만들어 놓고. 제가 몇 번 알려드렸는데 간장 하나, 맛술 하나, 레몬즙이나 식초, 그러면 설탕을 넣지 않아도 딱 맞아요. 1대1대1로 하시고 맞추세요. 조금 이제 싱겁거나 이런 거는 여러분 간에 그렇게 하시고 한번 먹어볼게요. 반드시 노릇노릇 해야 됩니다. 사실 저는 며칠 전에 손님들 오셨는데 해드렸거든요. 해드린다고 별로 맛도 못 봤어요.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반죽도 다 싸드렸어. 너무 맛있어 하길래. 맛있네요. 소고기 없으시면 딴 거 넣으세요. 꼭 넣으세요. 정말 맛있어요.
고기 없을 때 뭐 넣으면 좋을까요?
스팸 채로 썰거나 다지거나 참치 물 빼서 넣어보세요. 다 맛있을 것 같아요.
베이컨 넣으면 느끼한가요?
아, 베이컨은 기름이 많기 때문에 그냥 넣으면 안 되고 안 어울려요, 베이컨은. 구워갖고 넣으면 또 그렇잖아요. 그쵸? 꼭 만드세요. 건강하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